한 기자가 있습니다. 이 기자는 예루살렘에 파견을 받게 되었습니다. 예루살렘 통곡의 벽을 바라보는 그런 곳에 숙소가 마련되었습니다. 통곡의 벽을 바라보노라니 매일같이 한 나이 지극한 한 노인이 매일같이 와서 기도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기자는 바로 그 노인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자신을 소개하고서는 몇 가지 묻습니다. 매일같이 와서 기도하시는데 도대체 무엇을 위하여 기도하십니까? 예, 무엇을 위해 기도하냐면 먼저는 세계의 평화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두 번째는 이 땅이 진정한 인간애가 있도록 위해서 기도합니다. 그리고서 잠시 차를 마시고 휴식을 취한 후에 다시 와서는 이 땅에 질병의 문제가 제거되도록 위해서 기도합니다. 그러면 얼마나 오랫동안, 얼마나 기간 동안 이런 기도를 하였습니까? 그렇게 물었더니 저는 약 한 이십 년? 한 이십오 년? 그 정도 된 것 같아요. 이십 년, 이십오 년 동안 그렇게 오랫동안 기도하셨군요. 진짜 성실하신 분이십니다. 이 기자는 참으로 감탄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한 가지만 여쭤보겠습니다. 그렇게 오랜 시간 동안 기도하는 우리 어르신은 그 느낌이 어떠합니까? 기도하는 그 느낌이 어떠합니까? 이렇게 묻자 그 노인이 하는 이야기가, 예, 느낌이라고요? 벽에다 하는 느낌이죠. 이것은 웃음 포인트입니다. 기도를 이십 년, 이십오 년 동안 기도를 했는데 그 기도하는 동안 느낌은 벽에다 대고 기도하는 느낌이다. 기도가 참으로 중요합니다. 기도가 참으로 중요합니다. 그런데 기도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이런 말이 있지요. 행동은 말보다 더 힘이 있다.
행동으로 실천하는 것은 그 기도, 그 기도에 더 큰 힘이 있다. 기도가 온전히 기도가 될 수 있는 것은 행동이 뒷받침될 때입니다. 하나님, 이번 기회에, 이번 중간고사는 성적이 좋아지도록 도와주세요. 여러분, 기도했다면 아이가 뭘 해야 됩니까? 공부하기를 시작하는 거예요. 실천해야 하는 거예요. 실천할 때 하나님께서 지혜도 주시고 공부를 잘할 수 있는 거죠. 이 행동은 말보다 더 힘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까? 그렇다면 사랑의 실천, 행동의 실천이 따라올 때 그 기도가 보다 더 힘 있는 기도가 된다는 말이지요. 우리 교회가 세상에 영향력을 미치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주님을 위해서, 그리스도를 위해서 세상에 영향력을 미치는 그런 교회로 우리 교회가 우뚝 서기를 원합니다. 그렇다면 무엇이 필요합니까? 행동이 따라와야 한다는 것이지요. 구체적인 행동, 구체적인 실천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바로 우리가 주의 일을 시작하면서 주님께서 맡겨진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목자이신 예수님의 심정, 예수님의 마음이 중요하다고 말씀합니다. 오늘 본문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예수께서 모든 도시와 마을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라. 삼십육 절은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시니 이는 그들이 목자 없는 양과 같이 고생하며 기진함이라. 예수님은 무리를 보았습니다. 그런데 그 무리들을 보니까 저들은 목자 없는 양과 같다는 겁니다. 여러분, 양은 양인데 목자를 잃어버렸어요. 목자가 없어요. 그래서 그들은 기진하고 탈진하였습니다. 이들에게는 소망이 없습니다. 그들의 생명이 어떻게 될지 알지 못하는 위험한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그들을 보노라니 저들은 목자 없는 양이라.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가진 마음이 무엇이었습니까? 저들을 불쌍히 여기사, 불쌍히 여겼다는 거예요. 여러분, 불쌍히 여긴다는 말은요, 창자가 끊어진다, 이런 표현이에요. 예수님께서 목자 없는 양들을 바라보시는데 어떤 심정이었어요? 창자가 끊어질 만큼 고통, 아픔을 느꼈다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불쌍히 여겼다는 말이죠. 그런 그들을 보느라니 예수님께서 긍휼히 여기시는 겁니다. 예수님은 죽은 나사로가 있는 무덤에 갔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 나사로의 죽음 앞에서 눈물을 흘리며 슬퍼했습니다. 예수님은 눈물을 흘리고 슬픔 흘리는 슬픔 가운데 있는 그들을 보면서 예수님 또한 눈물을 흘리셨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한 예수님께서는 멸망할 예루살렘을 보면서 눈물을 흘리셨어요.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라고 한탄하시면서 예루살렘을 보시면서 눈물을 흘리셨습니다. 그런 이들을 바라보시면서 예수님은 사역을 감당하시는데 어떤 사역을 이루셨나요? 오늘 본문 삼십오 절에 예수님의 사역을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삼십오 절 말씀을 함께 읽어봅니다. 예수께서 모든 도시와 마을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라. 예수님은 모든 도시와 마을을 찾아갔습니다. 그러면서 그들에게 가르치는 거예요. 만나는 사람들에게 가르쳤습니다. 그리고 천국 복음을 전파하십니다. 그들의 약한 것을 아시고 그들의 병을 고쳐주셨어요. 예수님의 사역입니다. 긍휼의 마음으로 그들을 불쌍히 여기사 이제 곳곳 마을과, 마을과 도시에 가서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를, 제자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기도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자, 본문 삼십팔 절과 삼십칠 절과 삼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함께 읽어봅니다. 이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이 적으니 그러므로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추수할 일꾼을 보내주소서 하라 하시니라. 추수할 것은 많은데 일꾼이 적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추수하는 주인에게 가서 추수할 일꾼을 보내주소서라고 기도하라는 것이에요. 우리는 주님의 사역을 감당하고자 합니다. 주님께서 내게 맡겨진 사역을 감당하고자 해요. 그럴 때 필요한 것이 바로 목자이신 예수님의 심정입니다. 특별히 우리는 기도 동역자 사역을 통해서 잃은 양 찾기 운동을 하려고 해요.
잃은 양을 어떻게 찾을 수 있습니까? 먼저 선행돼야 할 것이 있어요. 그것은 바로 목자의 심정입니다. 잃은 양을 찾고자 하는데 목자의 심정이 없어요. 잃은 양 찾을 수 있을까요? 찾을 수 없죠. 목자의 심정이 있을 때 잃은 양을 찾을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가정에서 음식을 만들고 가정을 돌볼 때 어떤 심정이 있어야 합니까? 그냥 이것저것 만들면 되는 겁니까? 주님께서 가르쳐 주셔요. 목자의 심정을 가지라는 겁니다. 음식을 만들 때도 가족과 대화할 때도 어떤 심정이에요? 목자의 심정이에요. 그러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생명이 풍성하는 거예요. 은혜가 풍성한 겁니다. 부부와 대화를 나눠도 어떤 대화 마음으로 해야 할까요? 목자의 심정이죠. 교회 와서 성도들 서로 대합니다. 또 주의 일을 하고자 합니다. 어떤 심정이 있어야 합니까? 목자의 심정이 있어야 하는 거예요. 따뜻한 말 한마디가 때로는 용기가 됩니다. 사랑의 그 언어가 그 인생을 세웁니다. 그런 언어가 어떻게 해서 나오는 겁니까? 목자의 심정이죠. 목자의 심정. 우리 주님의 마음인 거예요. 목자의 심정으로 대하는 겁니다. 여러분, 영혼을 품고자 하십니까? 영혼을 정말 잃은 양을 찾고자 합니까? 무엇이 필요할까요? 이웃과 동료를 대할 때 목자의 심정이 필요한 거예요. 잃은 양 찾기를 하려고 해요. 무엇이 필요할까요? 바로 목자의 심정이죠. 그렇다면 목자의 심정은 어떤 심정일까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몇 가지 찾아보십시다. 먼저는요, 조건 없는 사랑이었다는 겁니다. 목자의 심정은 조건 없는 사랑이에요. 하나님은 그의 자녀를 대할 때 조건 없는 사랑으로 대하셨어요. 오늘 본문에 예수님께서 각 마을에, 각 도시에 가서 그들을 만나시고 그들을 가르치십니다. 그리고 천국 복음을 전파하십니다. 그들의 약한 것을 보시고 그 병약한 그것을 치료해 주십니다. 고쳐 주십니다. 이게 예수님의 사랑이었습니다. 암으로 죽어가는 여자가 있습니다. 목사님이 그 여자를 심방하여 만났습니다. 그런데 도무지 마음을 열어려고 하지를 않아요. 그 여인의 이야기입니다. 저는 길을 잃었습니다. 저는 제 인생뿐만 아니라 제 주변의 많은 사람들을 파멸로 몰고 간 사람입니다.
저는 고통을 받다가 지옥에 가겠지요. 이제 저는 아무런 희망이 없습니다. 목사님은 너무도 안타까웠습니다. 그런데 그 화장대 위에 조그마한 액자가 있었습니다. 그 액자에는 이 아리따운 소녀가 있는 거예요. 아, 탁자 위에 소녀가 있군요. 이 아이가 누구일까요? 그러자 이 여인의 얼굴에 화색이 싹 돕니다. 제가 사랑하는 제 딸입니다. 그래요. 제가 한 가지 여쭤봐도 될까요? 이 아이가 실수하고 잘못했어요. 그때 당신은 이 아이를 도와주겠습니까? 이 아이를 용서해 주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아이를 사랑하겠습니까? 그럼요. 제 딸을 위해서는 제가 무엇이든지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목사님, 왜 그것을 물으시지요? 하나님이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은 그 하나님의 탁자 위에 당신의 사진을 두고 당신을 용서하시고 여전히 사랑하십니다. 오늘날의 많은 사람들은 목자를 잃어버렸습니다. 우리에게 선한 목자가 필요하던 그들은 목자를 잃어버렸어요. 하나님의 조건 없는 사랑, 우리 주님의 조건 없는 사랑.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 십자가를 지시고 조건 없이 우리를 사랑해 주셨어요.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이것이 목자의 심정. 목자는요, 조건 없는 사랑을 가지고 계십니다. 두 번째, 오늘 본문을 통해서 목자의 심정은 어떤 심정일까요? 바로 긍휼의 마음입니다. 긍휼의 마음이에요. 저들은 목자 없는 양으로서 기진하고 탈진한 그런 양이라. 저들을 보노라니 우리 주님께서 그들을 창자가 끊어질 만큼 긍휼히 여기셨다는 거예요. 바로 이것이 목자의 심정입니다. 목자는 긍휼을 그 마음으로 기꺼이 자신의 시간을 투자합니다. 자신의 시간을 내어놓습니다. 그리고 사랑을 실천합니다. 여러분, 사랑이 무엇입니까? 사랑은 시간과 비례합니다. 사랑한 만큼 시간을 투자합니다.
이 가운데 계신 분들은 다 연애를 한 번 정도 해본 그런 분들이 대다수일 것이라 여겨집니다. 연애를 할 때 여러분 어땠어요? 이런 말이 있죠. 보고 있어도 보고 싶다. 참 역설적인 표현인데, 그런데 사랑 안에서는 그 말이 이해가 됩니다. 잠깐만 떨어져 있어도 어디 갔지? 지금 뭘 할까? 지금 저녁까지 차도 마시고 식사도 같이 했고 영화도 보았는데, 그리고 헤어졌는데 그 밤 시간에 지금 뭘 할까? 무슨 생각을 할까? 궁금한 거예요. 그래서 전화를 돌립니다. 밤새 통화. 시간을 함께 보내는 겁니다. 시간을 투자하는 겁니다. 그래도 전혀 아깝지 않아요. 또 만나고 싶고 또 대화하고 싶고, 이것이 그 연, 연인의 사랑인 거예요. 옛날 과거의 드라마입니다마는 이 박신양이 주인공이 돼가지고 파리의 연인이라고 하는 그런 드라마에서 그 박신양이 그 상대 배우인 김정은이죠. 그 여인을 두고서 뭐라고 호칭한 줄 아십니까? 애기야, 이렇게 호칭했어요. 애기야. 이, 이 애기야 이런 이야기가 참 어, 여러 패러디가 있었죠. 허준이 한참 어, 유명했을 때 어, 내 꿈 꿔 이 말을 갖다가 내 꿈을 꾸지 않으면 침을 놓을 것이요, 뭐 이런 <laughs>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laughs> 무엇입니까? 그만큼 사랑한다는 거예요. 사랑하면 그만큼 시간을 투자한다는 거예요. 이게 목자의 마음입니다. 모파상이라고 하는 그 작가가 천팔백구십사 년에 한 작품을 썼는데요. 그 작품의 이름이 Necklace, 목걸이라고 하는 이러한 작품으로 글을 썼는데, 그 작품에 등장하는 마틸드라고 하는 젊은 여성에 대한 이야기를 그는 쓰고 있습니다. 이 마틸드는 평범한 프랑스 시민의 아내로서 상류 사회를 꿈꾸는 그런 여인이었습니다. 그러한 이 마틸드가 어느 날 남편이 아주 우아한 그런 어, 초대에 예, 참 받게 되었어요. 우아한 초대에 받게 됐어요. 아주 상류 사회들이 함께 즐기는 그런 파티에 초대를 받게 된 겁니다. 마틸드가 너무나 기뻤습니다. 이 남편과 함께 바로 그 초대에, 그 무도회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마틸드는 굉장히 분주했습니다. 어떤 옷을 입고 갈까? 어떤 장신구를 찰까? 그러다가 아주 부유한 친구를 찾아가서 목걸이를 빌리게 됩니다. 그리고 무도회에 참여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그 마틸드의 아름다움에 찬사를 보냈습니다. 그리고 그가 걸고 있는 그 목걸이, 그것에 대하여 많은 사람들은 찬사를 또한 보내었죠. 그런데 문제는 무도회를 마치는 순간 자신의 몸에 차고 있던 목걸이가 없는 겁니다. 목걸이를 아무리 찾아봐도 목걸이가 없었습니다. 그 값비싼 목걸이, 그 목걸이를 잃은 겁니다. 그 목걸이의 값어치는 삼만 육천 프랑이었습니다. 제가 삼만 육천 프랑이 오늘날 한화로 계산했을 때 얼마 금액이 될까 한번 찾아봤더니 약 오천삼백만 원 정도 되는. 그런데 그 작품이 언제 쓰였다고요? 천팔백구십사 년. 오늘, 오늘날에도 오천만 원은 큰 돈이잖아요. 그런데 그 당시 그렇게 큰 돈이 되는 그 목걸이를 잃어버렸으니 이 마틸드와 그의 남편은 자신의 집을 팔고요, 십 년 동안 노예 생활과 같은 아주 비참한 생활을 합니다. 십 년이 지난 그때에 그 모든 그 값을 다 치루었어요. 빌렸던 그 모든 값을 다 치릅니다. 그리고 십 년 후에 그 친구에게 찾아가서 사실 내가 그 목걸이를 구입해서 너에게 주었노라고. 그러면서 자신이 그동안 십 년 동안 어떠한 삶을 살았는지 이야기를 해줍니다. 그런데 그 이야기를 듣는 그 친구가 깜짝 놀랄 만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사실 그 목걸이는 모조품이었다는 거예요. 그 금액은 오백 프랑이에요. 오늘날 돈으로 이 하나로 칠십사만 원입니다.
그런데 이 이야기는 현대의 오늘 우리들의 모습이요, 오늘 현대의 모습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진짜가 아닌 모조품을 위해서 인생을 허비하고 그 많은 인생을 다 애쓰고 수고하여 인생을 허비하더라는 거예요. 그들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참된 목자예요. 모조품이 아니라 모조품을 위해서 인생을 사는 것이 아니라 참된 목자가 그들에게 필요한 겁니다. 이 세상에 오늘 우리들이 추구하고 살아가는, 손에 쥐고자 하는 모든 것은요, 어느 순간 그것이 내 인생에 아무것도 아니었구나 라고 할 때가 온다는 거예요. 모조품을 위해서 인생을 허비하고 낭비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우리가 참 목자의 심정으로 사랑을 실천하도록 우리를 초대하고 있어요. 목자의 심정이 어떤 심정입니까? 첫 번째, 사랑이요. 두 번째는 긍휼입니다. 세 번째, 목자의 심정은 기도라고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기도하며 힘쓰라는. 오늘 주님께서 말씀하시죠. 삼십칠 절과 삼십팔 절 아, 읽어봤습니다만 우리 한번 다시 한번 보십니다. 함께 읽어봅니다. 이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이 적으니 그러므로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추수할 일꾼들을 보내주소서 하라 하시니라. 우리 주변에는 많은 잃은 양들이 있습니다. 길을 잃었어요. 목자 없는 양으로 살아갑니다. 그들 위해서 주님께서 말씀해 주시기를 너는 기도하라. 추수할 일꾼을 위해서 기도하라. 추수를 위해서 기도하라. 그러면서 무엇을 위해 기도하라? 추수할 일꾼을 보내주소서. 추수할 그리스도인들을 보내주소서라고 기도하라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들이 추수할 일꾼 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기도하면서 주님, 내가 목자의 심정으로 하나님 잃은 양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그리고 제가 가겠습니다. 제가 그 목자의 심정으로 추수할 일꾼이 되어 내가 가겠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할 일은 먼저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할 일은 잃은 양을 위해서 가는 것이에요. 여러분, 잃은 양 찾기 운동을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오늘 저에게 우리 성도님들이 목사님, 잃은 양 찾기를 어떻게 하면 됩니까? 라고 물으신다면 저는 이렇게 이야기하겠어요. 먼저 찾으라.
나에게 있어서 잃은 양이 누구인가? 누가 잃은 양인가? 그 잃은 양을 찾으라는 거예요. 찾으라. 찾으라. 그리고 두 번째, 그를 위해서 찾았다면 목자의 심정으로 그를 위하여 기도하라. 기도하라. 찾는 다음에 기도하는 거요. 기도하면 다 됩니까? 아니요. 이제 행동으로 옮겨야 합니다. 어떻게 해야 합니까? 만나는 겁니다. 그 영혼을 만나는 거예요. 어떻게 만나요? 목자의 심정으로 만나는 거예요. 목자의 심정으로 만나는 거예요. 만났어요. 그 다음에 뭘 해야 할까요? 그 다음에 사랑을 실천하는 거예요. 실천하는 거예요. 만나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실천해야죠. 섬겨야죠. 저를 한번 따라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찾기 만실. 네. 찾기 만실. 아, 예. 죄송합니다. 제가 확실히 해야 되는데. 찾기 만실이에요. 아, 예, 감사합니다. 찾기 만실. 무엇인지 알겠죠? 첫 번째, 찾으라. 기도하라. 만나라. 실천하라. 그래서 제가 이것을 어느 곳에 한번 붙이고자 싶어요. 붙여놓고 싶어요. 그러니까 한 제작을 해서 한 군데 제가 붙여놓고자 합니다. 찾기 만실. 그리고 이 찾기 만실을 위해서 우리가 함께 기도해도 가지고, 그리고 이제 나아가서 만나고 실천해야 되겠다. 오늘 우리 성도님들이 주보와 함께 받은 것이 있어요. 나의 잃은 양을 한번 찾아보자. 그 가운데는요, 배우자가 될 수 있고 어떤 이는 자녀가 될 수 있어요. 여러분 찾아요, 찾아. 나에게서 잃은 양이 누군가? 교회는 우리 성도님의 잃은 양이 누구인지 알 수 없어요. 여러분 삶의 자리에 가보면 여러분의 잃은 양들이 있어요. 가족이 될 수 있습니다. 이웃이 있습니다. 그리고 직장 동료가 있어요. 여러분 여러 취미생활 하잖아요. 취미생활하는 가운데에 그곳에는 또 잃은 양이 있어요. 그리고 동네 주변 가운데에 여러분이 자주 가는 곳에 여러분 잃은 양이 있어요. 먼저는 찾아야 해요. 찾아. 무엇을 가지고요? 목자의 심정으로 찾는 겁니다. 두 번째, 그들을 목자의 심정으로 축복하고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저들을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길을 잃고 방황하고 있습니다. 기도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을 만나는 거예요. 만나는 거예요.
어떻게 만날까요? 주님의 마음으로 만나는 거예요. 만나요. 그리고 사랑을 실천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약속을 잡고 구체적으로 어, 이날은 꼭 내가 초대하는데 이 초대에 응해 주시도록 이 네 가지를 다 하고 난 다음에 마지막 초대를 하는 겁니다. 그럴 때 우리가 이전에 보았잖아요. 누가복음 십오 장에 그 잃은 양을 찾음으로 인하여서 온 동네 사람들을 다 불러 모아놓고 내가 잃었다가 다시 찾았노라. 우리 함께 잔치를 베풀자. 그날은 잔치날이, 행복한 잔치가 이루어지는 날이 되는 것이죠. 한 번 해가지고 됩니까? 끊임없이 이 네 가지를 계속 한 번 하고 두 번 하고 세 번 하고 열 번 하고 이렇게 해서 약속 시간에 오는 거예요. 찾기 만실, 여러분 실천해서 꼭 잃은 양을 찾는 우리 모든 성도님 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